고생한 아버지를 위해 선택한 메뉴, 영양 만점
장어 주세요.
장어입니다.
음, 소주 한잔 할까?
음, 느낌 아니까.
찹찹찹찹! <laughs> 고생하셨어요.
고생은
일 끝마치고 먹는 장어, 정말 꿀맛이죠.
장어 진짜 오랜만에 먹네.
오랜만에 딸과 가진 식사 자리, 행복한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.
대화를 많이, 많이는 안 해도 자주는 하면
마주칠 때마다.
응?
잘 못 마주치니까 그러지.
아니, 자주는 못해도 가끔은 하지.
알아.
그 네 세대고 나하고 사는 게 대화가 잘 안 돼야.
난 엄마하고는 되는데?
응?
엄마하고는 잘 되는데? <laughs>
엄마는 누구들 뜻을 언제나 다 백 퍼센트 받아주고, 아빠는 사회생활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 하고 나는 때로는 내 의견을 내가 표출을 하잖아. 근데 그들이 안 들어. 나도 깝깝하게 얘기를 안 해버린 거야.
애교가 많은 딸이 싸주는 쌈에 아버지의 마음도 풀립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그동안 하지 못한 말들을 하나씩 풀어내 보는데요.
아빠도 옛날 생각을 좀 버려야 될 때도 있어.
버리고 말 것이 없어. 나는 내 세상 경험하고 사는 거니까.
옛날 말이 맞을 수도 있겠지만은 요즘에 또 그런 게 있으니까 아빠도 좀 그럴 게 필요해.
그럼
씩씩하고 밝은 딸이지만 또 힘든 길을 간다고 하니 이 말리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죠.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자식 이기는 부모 없지 않습니까?
무엇이든지 이왕 할 바에는 열심히 해라. 음. 최선을 다해, 다해서 해라. 돈 갖고는 신경 쓰지 말고 음. 하다 보면은 운은 따른다. 근데 주관이 그거예요. 여간에 세상 살면서 욕심 부리지 말고 네가 처은 현실에 최선을 다하고 살다 보면은 언제나 난 좋은 일이 생긴다고 봐.
맞습니다.
아빠는 네가 성격이 언제나 밝아서 좋아. 진짜야.